시편 백사십일 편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이리로다. 사람이 바카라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읽은 이 백사십일 편도 행악자들의 파멸을 고대하면서 행악자들의 그 함정으로부터 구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비탄시입니다. 대개의 학자들은 다윗이 사울과 그의 추종자들에게 쫓겨서 망명 생활을 할 때에 엔게디 동굴에 숨었잖아요. 이제 거기에 이제 사울이 들어와서 거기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으나 하나님의 공의의 손길에 그 보응을 맡기면서 그 옷자락만 자르고 살려준 그 일을 회상하면서 지은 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 뭐 아무도 그것을 확실하게 알 수는 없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 이 시가 또 사용, 지을 땐 그랬을 것이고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사용하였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이 절에 나오는 저녁 제사 이 말을 근거로 해서 아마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제물을 드릴 때 불렀던 노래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하기도 합니다. 자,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여기서 속히 임하십시오, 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런 말들은 다윗이 당면한 그 상황이 굉장히 절박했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도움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절박함에 사로잡힌 상태를 말해주는 것이죠. 이 긴박하고 절박한 상황에 놓인 것은 아마도 사울의 추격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다윗 주변에는 늘 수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있었는데 그들 중에는 밀고 하는 스파이도 있었을 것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같이 고통을 나누는 동지였는데 하루아침에 배반자가 되어서 그의 목에 칼을 겨누는 그런 일들도 비제, 비일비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위기 앞에서 다윗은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의 유일한 해결자 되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움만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고 바로 이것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만들어준 원동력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계속 이런 식으로 기도했다면 그렇게 여러 가지 실수를 남기는 그런 왕은 되지 않고 정말 훌륭하고 멋진 왕이 되었을, 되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을 막 그런 거듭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닥치면 기도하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이 어떻게든지 스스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고 그래도 그것이 안 될 때는 자포자기하고 절망에 빠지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 참 하나님의 사람은 그 같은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베푸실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겸손히 내어 맡김으로 거기서 참된 해결책을 찾는 것이죠. 여호사밧 왕 우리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는 모압과 암몬과 마온 이 삼 개국의 연합군들이 막 유다를 치고자 진군에 들어온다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미 엔게디 아주 예루살렘 가까이까지 왔다 하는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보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즉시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그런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뭔가 막 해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일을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각 엎드리십시다. 이러한 자세를 견지할 때 위기 앞에서 허둥대거나 자포자기하지 않고 승리와 번영의 순간에 겸손과 감사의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속적인 축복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지금 다윗은 자신의 기도가 제사장들이 아침과 저녁에 성소에서 드리는 그 분향단에 향을 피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것과 같이 되게 해달라고, 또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여기서 저녁 제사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매일매일 드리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처럼 하나님께 흠향되는 그런 제물이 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상달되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분향이라든지 또 저녁 제사, 상번제는 아침 저녁으로 드려서 결코 그 향기가 사라지게 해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 이 향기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신의 기도를 이처럼 분향이나 상번제에서 빗대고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단지 자신의 절박한 상황 때문에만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해왔던 그 기도의 연속선상 위에 내, 나의 기도가 있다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기도는 어느 한순간 한때 하나님께 드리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마땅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 기도가 날마다 날마다 분향단에 향을 피우고 또 제물을 바쳐서 번제를 드리듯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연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간혹 기도를요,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또는 우리의 필요를 성취하는 수단이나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닥쳐야만 기도하는 거예요. 어찌할 수 없는 위기와 곤란의 상황을 벗어나는 그런 수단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평안하거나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기도의 분향단을 쉽게 깨뜨려 버리는 잘못을 범하기도 하죠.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 삶에서 기도의 향불이 전혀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기도의 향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서에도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말씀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아멘. 지금 기도하다가 갑자기 또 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 것 같지요. 그렇지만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드리는 순수한 열정의 기도는 반드시 언어를 통제하는 능력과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여호와를 부르면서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매우 연약한 존재이고 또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한번 어떠한 감정에 확 휩싸이게 되면 속에 없는 말까지 내뱉고 마는 그런 존재이죠. 욥기를 보면 욥의 아내가 환난 가운데 처한 남편에게 뭐라고 막 소리 지릅니까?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여버, 죽어버려라, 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게 표독스러운 말입니까? 그러나 그녀가 악해서 이렇게 말했다기보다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저주가 오자 그 감정이 격해져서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설령 그랬다 하더라도 부정적이고 결코 입에 담지 말아야 할 그런 어리석은 말과 행동이었던 것만큼은 분명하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갈급한 문제가 있고 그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절박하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을 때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죄를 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악인들의 모습과 똑같이 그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욕하는 죄 역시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입니다. 아, 안 하셨습니까? 야, 한번 찾아보죠. 시편 삼십구 편 일 절. 예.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그 백사십일 편 삼 절 옆에다가 삼십구 편 일 절 이렇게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관주를 단다고 하는 건데, 그럼 나중에 성경 볼 때 이렇게 찾아보실 수 있죠. 자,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이미 다윗은 이렇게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이렇게 고백하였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순간 우리를 향해 침묵하시기도 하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보였던 헌신과 사랑, 땀과 눈물과는 전혀 다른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악인이 오히려 형통하고 장수하는 일들을 우리가 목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감정을 앞세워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그분을 불신하는 죄는 결코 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입에 재갈을 먹이듯이 입술로 범죄치 않을 것을 다짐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뢰하고 한결같이 앞만 보고 나아가면서 입술의 모든 말을 지키고 다듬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 절 같이 읽으십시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의인이 나를 친다는 것은 바른 말로 책망하여 바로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의인의 책망과 경책을 기꺼이 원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것을 자신의 육신과 영혼을 위한 호의라고 생각하고 그 내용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장은 기분이 상할 수 있죠. 자존심을 다칠 수도 있고 그 자신이 그렇지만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더 온전케 되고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만 있다면 그런 책망과 견책을 겸허히 수용할 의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그렇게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싫은 소리 듣기 좋아합니까? 애들도 싫어하는데 우리 아이들도 한마디도 그냥 하지 못하게 하잖아요. 전혀 듣고 싶어 하지 않죠. 아무리 옳은 말, 의로운 말, 사랑과 애정이 담긴 말이라고 해도 자기 귀에 거슬리면 그냥 상대에 대해서 불쾌하게 생각하고 심지어 그것을 계기로 해서 관계마저도 완전히 단절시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잠언에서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로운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지혜자는 자신을 향한 책망과 충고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것을 은혜로 생각해요. 그렇지만 미련하고 교만한 자는 자신을 향한 충고와 직언을 듣기 싫어하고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고 그 말의 진의를 파악하지 못한 채 상대를 미워하고 증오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미련한 자가 되시겠습니까? 거만한 자가 되시겠습니까? 우리도 그런 충고에 잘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다윗은 참 지혜, 지혜자라 말할 수 있죠. 나단 선지자가 자신의 죄를 직언하고 책망했을 때 그는 일체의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숨김없이 그대로 그것을 수용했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참 지혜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린아이 소리라도 또 지나가는 행인의 소리라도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 말이라면 결코 거절하거나 무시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듣기 싫은 말이라 할지라도 충성스러운 본심에서 나온 그런 말이라면, 또 정의로운 말이라면 그것은 그대로 겸허히 수용할 수 있는 겸손함과 진리에 대한 열정, 사랑, 그런 것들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우리가 읽은 그 오 절에서 뒤에 부분 보면 그들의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여기서의 그들은 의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인은 여기다 단수로 나와 있는데 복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들은 바로 이 죄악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이런 죄인들의 재난조차도 즐거워하고 손뼉치고 좋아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어에 골몰하는 대신에 그것조차도 자신을 성추, 성찰하는 성숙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자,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아멘. 당시 다윗은 악인들의 거짓 증거와 모욕에 의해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다윗을 떠나기도 했어요. 실제로 사울을 피해서 도망자의 신세로 살았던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부분의 기피 대상이었을 것이고 그를 나라의 안전을 위협하는 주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런 억울함과 원통함을 가졌던 다윗이 고백할 수 있었던 말이 바로 이 육 절인 것입니다. 자신을 추격하고 쓰러뜨리고자 혈안이 되어 있었던 악인들과 그들의 우두머리가 심판을 당하여 파멸당하는 그날, 그날 사람들은 아, 그 말이 옳았구나, 다윗의 말이 옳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는 말인 것이죠. 비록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의 뜻, 생각, 의지 이런 것들을 얼마 동안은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반드시 인정하고 옳았다는 것을 알 날이 오게 된다는 그런 말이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수한 외면과 조롱과 고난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알아주지 않으니 않는다 할지라도 비록 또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로 전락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과 말씀의 가치를 결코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신실하게 지키고요. 복음을 부끄러워하기보다는 더욱 힘을 다해서 이를 증거하고 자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에 진리는 반드시 우뚝 설 것이고 온 세상이 복음의 가치와 진리를 깨닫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 온 세상은 우리가 선포하는 진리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참되고 복된 성도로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 하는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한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를 부르오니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아무리 기도하여도 변하지 않는 우리 현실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며 우리의 입술의 문을 지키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분향단의 향이 끊이지 않도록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계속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지혜자들의 책망과 권고를 잘 수용하여 자신을 더욱 성숙시켜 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비록 당장은 억울하고 모욕적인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언젠가 우리 말이 옳았음을 세상이 알게 될 것을 믿으며 오늘도 참 복음의 진리를 거침없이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되 그 누구에게도 예의 바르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거룩함과 선한 심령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